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협공 후의 재협공의 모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이 날일자로 걸쳐오고 흑이 한 칸 협공을 한 후에 다시 백이 재협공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런 모습은 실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두면 좋은지 오늘 이 부분을 압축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둘 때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위로 붙이는 수, 반대편으로 붙이는 수, 입구자로 붙이는 수, 이렇게 등등이 많은데 가장 많이 두어지는 수, 이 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둘 때 백은 어떻게 두냐? 가장 먼저 삼, 삼으로 들어가는 수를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흑이 여러 선택지가 있는데 이렇게 호구로 받으면 백이 넘어가고요. 이 자체로 서로 타협이 이루어졌습니다. 흑은 한 번 더 받을 수도 있고, 만약에 손을 빼고 다른 곳을 두었다. 그러면 나중에 백이 치받고 나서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흑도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서 넘어가는 수를 방비하고 귀에 있는 백을 압박해 나가는 수도 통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호구로 받는 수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또 이렇게 바로 막아가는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일단 백은 삼, 삼으로 두었던 수를 지키기 위해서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호구 자리를 두는 것이 흑에게는 놓칠 수 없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백도 가만히 있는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늘어서 둡니다. 이렇게 두지 않고 만약에 손을 뺐어요. 그러면 나중에 나와서 흑이 끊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이제 두 점이 귀 쪽에서 잡히기 때문에 백도 만약에 이렇게 지키면 이것은 또 축으로 백돌이 잡히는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백이 여기서 이렇게 늘어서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변 쪽에 백 한 점을 준동하는 맛도 남겨놓는 거죠. 자, 이 모습도 있겠고요. 또 이렇게 막아가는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주변의 배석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요. 지금 하변 쪽에 거대한 모양을 만들고 싶다면 흑도 이런 선택을 둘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도 올라서겠죠. 삼, 삼으로 들어간 이상 맛보기로 노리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하실 게 있어요. 그냥 끼워서 두지 말라는 겁니다. 이렇게 끼워서 있고 나면 백이 있겠고요. 이 모습은 굳이 찔러놔서 여러 경우의 수를 없앤 겁니다. 여기서는 그냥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도 이렇게 차렷을 하거나 그냥 있는 수를 두는데요. 이렇게 두었다고 가정했을 때 여기서 이렇게 굳이 찔러 놓을 필요가 없겠죠. 이것은 언제든지 선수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그냥 있는 것이 좋겠고요. 백도 이렇게 차렷을 하거나 그냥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냥 이으면 흑도 이렇게 늘거나 아니면 이 자리를 두거나 이렇게 한 칸을 띄워서 모양을 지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냥 늘면은 역시 백이 한 번 더 젖혀놓고 손을 빼는 수법도 있겠습니다. 백은 여기서 더 안 두고 다른 곳을 두어도 돼요. 그런데 흑이 젖히고 나서 이렇게 호구를 치거나, 자, 그러면 백도 늘어서 이제 삶을 얻었다면 흑은 또 하변 쪽에서 침투를 해 나가는 이런 수법들이 있겠죠. 자, 또 이 모습에서 차렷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흑은 늘어서 버틸 수도 있는데요. 나중에 백이 반격을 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주변 배석에 따라서 이렇게 반격에 나갈 수 있는 수법이 있기 때문에 당장은 백이 막아놓겠지만 또 한 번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 자리 삼, 삼을 들어왔을 때 이렇게 반대로 막아가는 수도 주변 배석에 따라서 둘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백이 바로 삼, 삼으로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젖히는 수를 많이 둡니다. 이렇게 젖히면요, 흑이 느는 것은 백이 이어서 우변 쪽에 있는 한 점이 굉장히 안 좋은 위치에 와 있어요. 이것은 돌이 강한 쪽에 붙어있는 꼴이라서 좋진 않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둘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모습에서는 흑도 끊어야 됩니다. 끊어야지만 돌의 효율을 잘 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때 백이 단수 치고 나서 끌고 나오는 수는 이렇게 흑이 한 점을 단수 쳤을 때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백돌이 잡혔어요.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단수를 치고 흑이 따낼 때 단수를 치고 나서 느는 수밖에 없는데요. 이 수는 흑이 선수를 잡았고 너무나 두터운 모습이라서 백의 실리에 비해서 흑이 좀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날일자로 가면은 백이 한 번 더 받아야 되는데 이 모습은 흑의 세력이 실리에 비해서 더 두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전히 한 점을 끊어서 잡는 수도 남아 있고요. 그래서 지금 백이 이렇게 한 점을 끌고 단수치고 나오는 수는 좀 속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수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겠습니다. 이때 일반적으로 한 점을 잡고 백도 늘어서 서로 타협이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은 귀의 실리를 백이 얻고 또 변 쪽에서 흑이 영향력을 가지고 이제 나가는 서로의 타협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두는 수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후에 이제 흑이 다른 곳을 두면은 나중에 이렇게 돌을 늘고 단수 치는 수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수법들은 나중에 팻감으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당장 결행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흑이 젖히는 수는 어떨까요? 이렇게 젖히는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인공지능 시대라고는 하지만 아마추어 바둑에서는 예전에 많이 두어졌던 모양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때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빵 때림을 줄 수 없기 때문에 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렇게 단수 치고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법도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찌르고 단수를 맞고 나서 흑이 이어버립니다. 다른 곳을 이으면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너무 망한 거고요. 흑도 이 요석을 이어야 됩니다. 이때 백이 하나 단수를 치고 잇는 수가 좋아요. 여기서 그 다음에 흑의 수순을 잘 외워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때 흑은 한 칸을 띄어야 됩니다. 이제 바로 축으로 잡히죠. 이렇게 젖히는 수도 백이 따라 젖히면 여전히 받아야 되거든요. 다른 곳을 두른 것은 이제 역시 축으로 잡히고 느는 것은 또 밀려서 좋지 않습니다. 흑도 한 칸을 띄워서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바로 이렇게 단수를 쳐서 백이 두 점을 잡아버리면요.
이것은 막히는 것이 너무나 아파요. 하변 쪽에 막히면 이것은 좋지 않습니다. 백이 다른 곳을 두면은 흑이 돌을 끌고 나오기 때문에 세 점이 잡히죠. 그래서 백도 젖히고 나서 이렇게 돌을 잡아야 되는데 양혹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 너무나 탄력적입니다. 이것은 바깥쪽에 세력이 흑이 너무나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백이 꼭 두어야 되는 수가 뭐냐면 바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돼요. 이렇게 붙이면 흑이 반격을 하면 어떻게 되냐. 지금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백이 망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이게 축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백한테 준비된 수는 바로 이렇게 쌍립의 자리를 두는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네 점이 잡혔습니다. 이 네 점이 왜 잡혔냐면 단수를 치면 세 점 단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끊었을 때 흑이 대책이 없어요. 또 이렇게 있는 수도 역시 백이 막으면 단수 치는 수는 또 역시 세 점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 흑의 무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붙이는 수로 인해서 지금 흑도 한 번 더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끼우고 나서 백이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단수 치는 것까지는 선수고 이때 끊습니다. 아까와의 차이는 흑이 선수로 다른 곳을 둘 수가 없고 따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나와서 여전히 싸움을 이어갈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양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백이 단수 치고 나서 끊고 나오는 수법도 아주 유용한 수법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한 칸을 뛸 때 또 붙이는 수 끼우면 이제 백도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겠고요. 여기서 흑이 한 번 더 단수를 친 다음에 따내면 백이 나오고, 만약에 따내지 않고 늘면은 백이 나와서 이것은 또 싸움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쌍립으로 두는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당장 이렇게 백이 나오는 것은 귀 쪽에서 흑이 준동하는 맛이 있기 때문에 두 점을 잡아버리면요, 이것까지 해놓고 흑이 따내서 이 모습은 이제 백이 늘어서 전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단수 치고 나오는 수법에 대해서도 알아봤고요. 그래서 흑이 호구로 쳐서 단수를 치고 이렇게 백도 늘고 서로 타협하는 모습도 많이 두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협공 후에 재협공하는 모습도 굉장히 다양한 모습들이 있죠. 여러분이 실전에서 오늘 배우신 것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